원두를 부어줄게요. 뜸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. 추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출이 끝이 났어요. 산미가 꽤 느껴집니다. 야옹이들 싸우는 거 아니에요.
효자손 갖고 싸우나 보네. 서로 효자하겠다고.
오늘은 고양이들이 집사가 일하는 게 굉장히 싫은가 봅니다.
커피 향보다는 생전 처음 맡아보는 향 같은 느낌인데, 과일 냄새인데
한 모금 먹어보도록 할게요.
묵직함은 없고 산미도 그렇게 진하진 않고
아주 묵직하지도 않고 길게 남고 맛도 옅은 초콜릿 향 같은 군고구마 향 같은 맛도 있고,
알코올기 빠진 와인, 레드 와인 맛 같은 게 약간 있는 거 끝에 이렇게 내실 때.
나는 약간 체리? 잘 익은 체리, 체리 끝물,
체리 끝물을 안 먹어봤어. 체리는 항상 시고 그래서
달콤한 체리.
못 먹어봤어. 그래, 체리 신맛 같은 것도 끝에 약간 있구나.
적당히 화났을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.
기분을 약간 up시키는 것도 있고.
식으면 식을수록 신맛은 또 줄어듭니다.
괜찮니? 나는 커피였어 하고 끝. <laughs> 네, 좋은 커피였다. 한 잔 더 마실 수 있는 여지를 남기는 커피.
그냥 가볍게 한 잔 마실 수 있는 커피인 것 같아요. 우울해서 한 잔, 기분 좋아서 한 잔, 행복해서 한 잔, 이렇게.
소주요? 한 잔, 두 잔.
소주를 그렇게 마시면 쓰나?
왜?
그지 꾸무랑 그렇게 소주를 마시면 안 되지.
그럼 병으로 한 병, 두 병, 세 병 먹어야지. 한 잔, 두 잔 마시는데.
헐. <laughs> 왜 한 방울 한 잔으로 만들려고 그러지?
크게, 큰 방울. 걸리버 여행기에 나오는 그런 한 방울 정도.
마치도록 하겠습니다.